안녕하세요. 오늘은 귀금속 전문 브랜드 제일금거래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일금거래소는 전국 여러 가맹점과 함께 성장해온 브랜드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익산에 위치한 제일금거래소 가맹 매장입니다. 이 매장 역시 가맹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금은 경기와 무관하게 지속적으로 수요가 발생하는 안전자산입니다. 재고 부담이 적고 현금 흐름이 빠른 것도 큰 장점입니다. 운영이 간편하고 일, 이인 소규모 창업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전문 지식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본사의 체계적인 교육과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초기 투자 비용이 낮고 장기적으로 단골 고객 확보도 가능합니다. 투명한 시세 기반 거래로 신뢰를 바탕으로 한 운영이 가능합니다. 제일금거래소와 함께 안정적인 창업을 시작해보세요. 가맹 문의는 공일공 팔육구칠 이구삼육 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